네, 안녕하세요. 이프로입니다. 자, 오늘 만나볼 종목은 삼성중공업인데요. 자, 현재 차트를 보시면 지난 오월과 유월 사이에 거의 비슷한 흐름을 만들어내고 있다는 걸 볼 수가 있죠. 자, 어제 소폭 상승을 보여줬다가 오늘 전체적인 시장의 하락으로 하방 압력을 받는 모습인데, 이와 관련해서 장전에 소통방을 통해서 만 원 이하로 빠지는 구간에선 무조건 매수 신호로 보시고 추가 매수를 하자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특히 오늘 같은 날 비중을 늘려야 한다. 어떻게 많이들 잡으셨는지 모르겠어요. 그죠? 자, 일단 시장 자체가 미 증시의 영향으로 양시장 모두 지수에 힘이 없다 보니까 삼성중공업을 포함해서 전체적으로 하락장이 연출이 됐는데, 지난 주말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시장의 하방 압력 뒤에는 반드시 강한 반등이 나오기 때문에 이때를 되려 기회로 보고 우리가 비중을 늘려야 한다. 매수 타점에 대해선 소통방으로 실시간 대응을 통해서 확인하시면 되고요. 오늘 전체적인 악재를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우선 미 증시는 제조업 지표가 예상치보다 부진하게 나왔습니다. 특히 세부 항목에 어떤 문제를 제기하면서 큰 폭으로 하락하는 모습이었는데, 사실 이 제조업 지수는 큰 악재는 아니거든요. 왜냐면 미국에서 제조업은 지디피 경제 성장률의 십 퍼센트밖에 차지를 하지 않습니다. 크지가 않아요. 미국 지디피의 칠십 퍼센트가 소비가 차지를 하기 때문에 소비 지수가 더 중요한데, 제조업 지표 때문에 시장이 죽었다? 어차피 제조업 지표는 오 개월 내내 하락이 나왔어요. 그래서 제조업 지표가 하락이 나왔다라고 해서 시장의 지수가 떨어졌다는 건 아닌 것 같고, 오늘 전체적인 시장을 봤을 땐 두 가지를 볼 수가 있는데, 먼저 계절적인 요인들. 이천 년 이후에 코스피와 나스닥의 월간 평균 등락률을 봤을 때 구월 달에 증시가 가장 안 좋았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미 구월을 앞두고 투자자들의 포트폴리오 rebalancing이 진행이 됐다. 그리고 여기 하나 더, 일본은행이 한 달 만에 다시 한번 금리 인상을 시사를 하면서 지수에 영향을 준 게 아닌가 싶은데, 이것도 간단히 설명을 드리자면 현재 전 세계적으로 제로 금리를 유일하게 유지한 국가가 어디예요? 바로 일본이죠. 일본에서 싸게 돈을 빌려서 그 돈으로 미국 채권이나 미국 주식, 금 등 이런 식으로 싸게 투자를 해서 이자를 받고 거기서 이자를 환매하는 식으로 진행을 했는데, 일본 은행에서 금리를 올려버리면 어때요? 여기에 대한 부담감, 이자 폭이 굉장히 줄게 되죠. 미국은 금리를 인하하고 일본은 금리를 인상하는, 그러면 이익률이 굉장히 작아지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리스크를 완화하기 위해서 일본으로 다시 환매를 하고 있는 상황이 바로 엔캐리 트레이드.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일본의 엔화 전 세계적으로 안전자산으로 보고 있습니다. 어마어마한 경제 규모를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일본의 엔화에 대한 움직임이 전 세계적으로 증시에 영향을 크게 줄 수밖에 없다. 지난 팔월 오일 증시가 급락이 나온 것도 결국 일본의 기술적인 금리 인상 이후에 추가적으로 금리 인상을 시사했거든요. 근데 그 이후에 부총재가 나와서 일본 증시도 많이 떨어지고 하니까 더 이상 금리 인상은 없다, 이런 식으로 약간 완화하는 발언을 했는데, 이번에 다시 한번 금리 인상을 얘기를 한 거죠. 그러면서 시장 지수를 떨어뜨리는 그런 악재로 작용을 한 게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자, 이러한 이유들로 오늘 육십이 평을 소폭 이탈하는 모습이 나왔는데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만원 이하에서의 추매를 권해드리고 특히 구천칠백 원 아래에서 많은 매물대가 형성이 되고 있기 때문에 현재 조정 구간에선 비중을 늘리시거나 신규 진입도 괜찮은 자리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지금처럼 시장이 뒤숭숭하고 변동성이 심할 땐 차트 분석이나 기술적인 분석보다 기업의 본질을 한 번 더 살피는 것도 중요한데요. 사실 조선업계 슈퍼사이클은 늘 반복이 되어 왔지만 이번엔 조금 다릅니다. 초호황기 뒤에 예고된 불황기를 똑똑하게 대응할 수 있는 첫 시즌으로 점쳐지고 있는데 수주 확대에만 기댄 그런 호황이 아니라서 그래요. 자, 이천팔 년 이후에 이천이십사 년 또 한 번 초호황기를 맞이했지만 그 사이 우리 조선업계의 상황과 포트폴리오도 변했습니다. 고부가가치 친환경 선박 기술을 묵묵히 쌓아온 조선업계는 현재 선별 수주를 통해서 불황기 터널의 등을 미리 밝혀두고 있는데 기업이 어려운 시황을 헤쳐나가는 하나의 길은 결국 쌓아둔 곳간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그렇다면 삼성중공업 과연 어떤 자산들을 비축을 하고 미래를 대비하고 있는지 초호황기에 들어선 조선사와 포트폴리오 그리고 재무 상황 등을 함께 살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삼성중공업은 조선업계 빅쓰리로 묶이지만 행보와 위치, 포트폴리오를 따져봤을 땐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 그리고 한화오션과는 결이 조금 다른데요. 한국조선해양과 한화오션이 유관 계열사와의 시너지를 기대할 수 있다면 사실 삼성중공업은 이 부분이 조금 약한 편이고 조선사 불황기에 더해서 드릴십 리스크까지 떠안으면서 오랜 기간 정말 힘든 시간을 보냈습니다. 때문에 삼성중공업만의 독자 시장 구축이 그 어느 때보다 절실했는데 삼성중공업은 해양 플랜트와 액화천연가스, 엘엔지 운반선 분야의 절대적인 점유율을 기반으로 해서 지난해부터 본격적인 기업 재건을 이루고 있습니다. 물론 특수선 분야에선 한 발짝 물러나 있지만 덕분에 잘하는 분야를 더욱 집중적으로 육성을 하고 있죠. 어려움이 컸던 만큼 수주 확대에 따른 회복도 눈에 띄게 보여지고 있는데 고부가가치 선박과 해양 플랜트 수주가 뒷받침이 돼주면서 매출과 영업이익 그리고 에비타 마진까지 기업의 재무 체력을 잴 수 있는 모든 부문의 지표가 빠르게 되살아나고 십 년 만에 분기 영업이익 천억, 실적 회복에도 속도가 붙고 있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이천십 년 이후 직전 조선업 불황에 더해 드릴십 리스크를 함께 지면서 정말 어려운 시간을 보낸 것도 사실인데요. 삼성그룹 내 유일한 적자 회사였던 만큼 이천십오 년 이후 한 번도 영업이익 흑자를 내본 적이 없었습니다. 영업이익을 따지기 전에 유상증자만 이천십육 년, 십팔 년, 이십일 년 세 차례나 진행을 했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재무구조가 회복이 되지 않자 무상감자까지도 진행을 했었죠. 또 이천이십이 년에도 영업이익이 받쳐주지 못하면서 유상증자와 무상감자로 획득한 효과가 상당 부분 무색해진 것도 사실인데요. 이천이십일 년 영업이익률은 마이너스 십구 점 팔일까지 하락을 했고요. 이듬해에도 마이너스 십사 점 삼칠까지 기록을 했죠.
하지만 실적은 지난해를 기점으로 해서 반전이 나옵니다. 영업이익이 이 점 구일 퍼센트로 흑자 전환을 했고요. 연간 기준 당기순이익은 적자였지만 올해 상반기에는 당기순이익과 영업이익, 영업이익률, 순이익률 모두 플러스. 자, 가장 최근에 이 분기를 보시면 매출액 이조 오천삼백이십억, 영업이익 천삼백칠억을 기록했고요. 전년 동기 대비 매출은 삼십 점 일 퍼센트, 영업이익은 백이십일 점 구 퍼센트 증가, 순이익은 칠백사십억으로 이백십구 퍼센트가 늘었습니다. 이처럼 삼성중공업이 분기 기준 천억이 넘는 영업이익을 낸 건 지난 이천십사 년 사 분기 이후 약 십 년 만인 거죠. 특히나 지금 보시면 상각전 영업이익, 에비타 마진이 회복되는 속도가 빠른데요. 상반기 기준 에비타 마진은 칠 점 이 퍼센트를 기록을 했고요. 직전 호황기의 초입인 이천칠 년 팔 퍼센트에 근접한 수치입니다. 자, 여기서 눈여겨볼 만한 구간은 이십이 년과 이십삼 년 사이 순이익률, 영업이익률과 에비타 마진의 간극인데요. 이천이십이 년은 여전히 저가 수주건과 자본 리스크를 털어내는 중이었고 이십삼 년은 신규 수주와 수주 소화가 동시에 이루어지는 해였기 때문에 그만큼 순이익률과 영업이익률은 올랐어도 절대 수치가 크진 않았는데 에비타 마진은 즉각적으로 이전 호황기를 회복을 했습니다. 그럼 현재 삼성중공업은 어디서 돈을 벌고 있을까? 삼성중공업은 고수익을 얻는 포트폴리오가 명확한 편인데 방산 부문 특수선 경쟁에는 참여를 하지 않은 대신에 부유식 액화천연가스 생산저장 하역설비, 즉 에프엘엔지와 액화천연가스 엘엔지 운반선이 삼성중공업의 주력입니다. 글로벌 시장에서 현재까지 발주된 여덟 대의 FLNG 중 다섯 대를 수주를 했고요. 한 대의 가격이 자그마치 약 이조에서 삼조 원. 한 해에 한 척만 수주를 해도 매출액의 뚜렷한 증가를 누릴 수가 있는 만큼 삼성중공업도 한 해 한두 척을 매년 수주하겠다는 게 목표입니다. 이러한 목표는 순조롭게 진행이 되고 있고요. 이 밖에도 남은 프로젝트가 또 여럿이 있습니다. 지난해 일월 말레이시아 페트로나스 지엘엔지를, 십이월엔 북미 지역 시더 프로젝트를 따냈죠. 그리고 올해 사 분기에는 모잠비크의 코랄술 이 호기를 추가적으로 미국 엘엔지 생산기업 델핀이 추진하는 FLNG 수주를 예상하고 있습니다. 엘엔지 운반선도 삼성중공업을 빼놓을 수가 없는데 전체 수주 잔고를 봤을 때 육십 퍼센트 이상이 엘엔지 운반선이죠. 수익성은 컨테이너선 대비 약 오 퍼센트 더 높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자, 올해 칠월까지 스물두 척 사십구억 달러를 수주해서 연간 수주 목표의 오십일 퍼센트를 이미 채웠고요. 액화천연가스 엘엔지 운반선 열아홉 척, 초대형 암모니아 운반선 두 척, 셔틀탱커 한 척. 하반기에는 에프엘엔지에서 이십오억 달러, 선박으로 이십삼억 달러를 수주한다는 계획입니다. 자, 성과가 본 궤도에 올라오면서 그 다음 스텝도 그려지고 있는데 수리 보수 관리, 바로 애프터마켓이죠. 최근 티에프팀을 신설하고 애프터마켓의 가능성을 들여다보는 중인데 기존에 인도한 선박 천삼백 척 중에서 백 척을 수리를 했다고 하죠. 그러면서 애프터마켓에 대한 매출도 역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자, 이제 곧 추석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추석을 앞두고 현금 확보를 위해서 시장에 또 한번 조정이 나올 수도 있는데, 이건 뭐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구월에서 시월 사이엔 시장이 많이 빠지는 이유로도 작용을 하고 있죠. 하지만 추석이 지나고부터는 시장의 반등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추석 전에 어느 정도 매수를 진행해야 된다라고 구월의 투자 전략서를 통해서 또 소통방 통해서 강력하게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기사를 잠깐 보더라도 미국의 지난 이 분기 컨테이너 물동량이 어마어마하게 늘었는데요. 자, 미 대선을 앞두고 트럼프나 해리스 둘 다 같은 스탠스를 보이는 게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게 뭐예요? 중국 때리기. 중국이 현재 해상 운송의 많은 부분들을 담당하고 있는데 지금 미국이 중국을 때리기 시작하면 해상 운임이 더 올라갈 수밖에 없겠죠. 그러면서 이 분기 컨테이너선 물동량이 거의 사상 최고치에 달하고 있는데, 특히 관세에 대한 불안감뿐만 아니라 항구 파업에 대한 우려, 지난 오월과 유월에도 미국에서 항구 파업이 이슈가 된 적이 있죠. 또다시 항구 파업에 대한 불안감이 커지면서 해상 운송료가 올라갈 수밖에 없는데, 결국 데크의 선박들이 머무는 시간들이 길어질 수밖에 없고, 특히나 해상 운송 계약에 있어서 정확하게 길을 지키지 못하면 엄청난 페널티가 또 붙기 때문에 해상 운임이 극단적으로 높아질 가능성도 있다. 그래서 그 전에 빨리 물량을 해소하기 위해서 이 분기의 물동량이 어마어마하게 늘었다는 거. 사실 칠월에 어느 정도 물량을 쳐내면서 해상 운임이 소폭 하락을 했지만 지금 이렇게 물동량이 늘어나면 결국 다시 한번 해상 운임이 올라갈 수밖에 없고, 해상 운임이 올라간다라는 건 해운사들의 곳간이 두둑해지고, 해운사들의 곳간이 두둑해지면 결국 해운사들의 발주로 이어진다. 이런 식으로 조선 업황의 슈퍼 사이클이 이어지고 있고 계속해서 지속될 수밖에 없는 그런 이유가 만들어지고 있다. 자, 이렇게 열심히 영상을 만들어서 올려드리지만 주말에 가끔 라이브 방송할 때 빼고는 사실 영상만으로 여러분과 소통을 한다는 건 말이 안 돼요. 그쵸? 물론 중장기 추천 종목 같은 경우는 가능하죠. 하지만 급등주나 요즘처럼 시장의 변동성이 심하고 수급에 있어서 가늠하기가 쉽지 않은 시기에는 동영상만으로는 확실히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소통방을 만든 거고요. 그래서 소통방을 활용하시라는 거예요. 자, 소통방 활용 방법에는 여러 가지가 있겠죠. 먼저 제가 올려드리고 있는 시황 정보들이 있고요. 장 전에 올려드리는 그날의 히든 종목, 그리고 조건 검색식을 통해서 그날 그날 급등 종목들을 미리 잡아볼 수 있는 검색식 활용법까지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소통방 꼭 들어오시길 바라겠고요. 자, 이것도 어렵다 혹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장 중간중간에 실시간 이슈들, 여기에 증권가에서 갓 나온 뜨끈뜨끈한 소식들과 함께 급등이 예상되는 종목들, 종목뿐만 아니라 매수 타점, 매도 타점까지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정말 어렵거나 복잡할 거 하나 없고요. 처음엔 그냥 몇 번 지켜보는 것부터 한번 시작을 해보세요. 제가 추천드리는 종목들에 대한, 그리고 저에 대한 신뢰가 쌓이기 전까지는 제가 알려드리는 종목들 일단 관심 종목으로 등록을 해놓으시고 수익률과 상승률 과연 얼마나 신빙성이 있는지 한번 지켜보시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소통방에 입장을 하시면 제가 추천드리는 종목들도 있지만 이미 보유하고 계신 종목이나 혹은 관심 있는 종목들이 있을 수 있죠. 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로 종목명을 문자로 보내주시면 보내주신 종목에 맞는 대응 전략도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팔아야 되나 사야 되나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요. 가지고 계신 혹은 관심 있는 종목의 종목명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종목명을 보내주시면 그 종목에 대한 매수가 얼마, 매도가 얼마 바로바로 진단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소통방 들어가는 것도 귀찮고 알림 오는 것도 싫다. 네, 그럴 수 있어요. 자, 이런 분들께는 제가 누차 말씀을 드리지만 소통방 안 들어오셔도 돼요. 아니, 문자 하나 보내는 거 귀찮고 알림 오는 것도 귀찮은데 뭐하러 들어오시냐고요. 그쵸? 대신 이 검색식만큼은 꼭 받아가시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이 말을 왜 드리냐면 저 역시도 이 검색식을 통해서 종목을 선별을 하고 그 데이터를 가지고 소통방에서 추천을 해드리기 때문에 종목 추천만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사실 검색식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시면 굳이 소통방 입장 필요 없습니다. 그래서 검색식으로 나는 내 손으로 직접 찾아보고 직접 수익을 내보고 싶다, 한번 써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검색식 세 글자만 적어서 문자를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검색식 받아가실 때 피씨 버전 그리고 모바일 버전 에이치티에스, 엠티에스가 있죠. 여기에 적용하는 설명서까지 같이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컴퓨터 잘 못 다루시는 분들, 정말 주식 잘 모른다 하시는 분들도 오 분이면 오 분이다 뭐예요. 이, 삼 분이면 다 적용시킬 수 있으니까 절대 걱정하지 마시고요. 검색식으로 나는 내가 직접 내 손으로 수익을 한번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그리고 검색식 어떤 건지 나도 한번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검색식 세 글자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또 이것도 귀찮다 하시는 분들, 검색식도 싫고 소통방도 싫다, 나는 그냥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딱 세 개만 있으면 돼 하시는 분들 계시죠. 그런 분들은 그냥 종목이라고 문자 주시면 다른 부연 설명 필요 없이 종목, 매수가, 매도가 딱 이것만 보내드리니까요. 복잡한 게 싫다 하시는 분들 이것도 한번 참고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정리를 한번 해보자면요. 첫 번째, 소통방 참여를 통해서 주식에 대한 공부도 하고 히든 종목이나 추천 종목들을 통해서 수익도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소통이라고 문자 주시고, 자, 두 번째, 조건 검색식 세팅을 통해서 내 손으로 직접 급등주를 한번 찾아서 수익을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검색식 문자로 주시고요. 자, 세 번째, 난 시간도 없고 이도저도 귀찮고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이 세 가지면 충분하다 하시는 분들은 종목이라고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렵지 않죠? 자, 여기서 중요한 건 번호 하나당 한 번씩만 가능하니까요. 이것저것 다 보내지 마시고 본인에게 정말 필요한 게 뭔지 잘 결정을 해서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첫 번째, 세 번째는 따로 설명을 드렸는데 검색식에 대해서는 의심하는 분들이 또 계실 수가 있어요. 그쵸? 말이 되냐? 아니, 어떻게 이렇게 잘 잡아낼 수가 있냐? 네, 그럴 수 있어요. 그래서 그 의심들을 제가 확신으로 한번 바꿔드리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집중해서 들어주시길 바라겠고요.
자, 일단 이렇게 에이치티에스 창을 켭니다. 켜고 나서 여러분들이 여기에 검색창에 뭐라고 치느냐, 공일오육을 쳐주세요. 자, 그러면 이런 창이 뜹니다. 근데 여러분들은 아직 검색식을 안 받았기 때문에 아무것도 안 뜰 거예요. 저한테 검색식을 받고 나면 여기에 이 퍼센트 급등주 추천 종목 이렇게 검색식이 뜰 텐데, 이거를 클릭하면 제 검색식에 오늘 잡힌 종목이 뜹니다. 등락률 높은 순으로 바꿔주면, 자, 지금 열일곱 개 종목이 잡혔죠. 오늘 상한가 종목 두 개 나와줬고요. 자, 급등 종목들도 여러 개 나와 있는 거 보이실 거예요. 그쵸? 여기서 뭘 하냐? 자, 일단 뒤에 있는 창은 밑으로 내릴게요. 그래야 좀 더 잘 보일 것 같아서. 예, 확실히 잘 보이죠? 자, 여기서 보시면 파란 색깔의 비교 분석이 보이실 거예요. 그쵸? 이걸 클릭해 주세요. 클릭하면 이런 창이 뜰 겁니다. 자, 여기까지는 그렇게 어려울 거 없어요. 그죠? 자, 잘 따라오셨다면 여기 보세요. 여기 이 퍼센트 급등주 추천 종목 검색식이 뜨죠? 자, 왼쪽에 있는 거랑 같은 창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등락률을 높은 순으로 바꿔주고, 자, 여기까지 따라오셨으면 처음엔 여러분들은 이렇게 차트로 돼 있을 거예요. 그래서 위에서 보시면 차트부터 분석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일단 기술적 지표로 들어갑니다. 자, 그러면 기술적 지표에 총 몇 가지가 뜨죠? 네, 총 다섯 가지가 뜹니다. 바로 이 다섯 가지 지표 중에 매매 신호가 하나라도 매수로 떠 있다. 그럼 그 종목을 들어가시는 거예요. 자, 장시작 아홉 시부터 아홉 시 삼십 분까지 검색식에 미리 설정해 놓은 값에 따라서 오늘 급등 예상 종목을 알려주는 거예요. 설정 값을 어떻게 잡느냐가 어려운 거지, 이것만 잘 잡아놓으면 그날 그날의 급등 종목을 정말 쉽게 찾아준다는 거예요. 자, 보시면 유진테크놀로지 상한가 같죠? 이거를 이제 차트로 들어가서 다시 한번 보는 거예요. 일봉으로 돼 있는 걸 분봉 일 분봉으로 바꿔주시고, 어렵지 않죠? 자, 그러면 여기 차트를 한번 보자고요. 제가 아까 몇 시를 보는 거라고 했죠? 네, 아홉 시부터 아홉 시 삼십 분까지라고 말씀드렸죠. 그럼 이 사이에 뭐가 뜬다? 매수 신호가 뜬다. 이렇게 매수 신호가 떴죠. 자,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다섯 가지 지표 중에 이 번 기술적 지표에 매수 신호가 떴어요. 그럼 똑같이 차트에 이런 식으로 이 번 매수 신호가 뜹니다. 자, 나노엔텍도 들어가서 일 번 지표 떴죠. 그럼 끝. 설정해 놓은 지표에 매수 신호만 잡히면 된다라는 거예요. 쉽잖아요. 자, 계속 보시면요. 케어랩스 기술적 지표 들어가서 보면 이건 이십사 퍼센트가 올랐지만 매수 신호가 없어요. 자, 엔캠은 이십일 퍼센트 올랐지만 매수 신호 없고, 스킨앤스킨은 일 번 지표에 매수 신호가 떴어요. 그럼 이것도 어떻게 한다? 네, 들어가시는 거예요. 자, 이처럼 검색식에 잡힌 종목을 이 비교 분석에 들어가서 매수 신호를 확인해 보는 겁니다. 언제? 아홉 시부터 아홉 시 삼십 분까지 계속해서 이렇게 유지가 되어 있다라고 하면 무조건 들어가시면 됩니다.
이건 그날의 급등 그 이상의 상한가까지 나올 수 있는 그런 종목들입니다. 그래서 제 검색식 같은 경우에는 제가 설정을 다 해놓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저한테 받아가서 그냥 등록만 하고 적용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이 검색식을 에이치티에스뿐만 아니라 엠티에스, 컴퓨터가 아니어도 모바일에서도 가능하게끔 만들어 놨기 때문에 그냥 설정하는 방법 받아가셔서 한번 적용만 시켜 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나는 컴맹에 모바일도 잘 모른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정말 쉽게 설명서까지 같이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설명서 보고 천천히 천천히 따라 하시면 되겠습니다. 설명도 간단해요. 그냥 보시면 설정값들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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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렇게 해서 적용을 한다. 정말 간단하죠. 그래서 주린이뿐만 아니라 주식 처음 하시는 분들도 진짜 쉽게 쉽게 적용을 할 수 있게끔 만들어 놨기 때문에 다른 건 몰라도 정말 이거만큼은 꼭 받아가셔라. 이처럼 조건 검색식을 통해서 장 전에 미리 그날의 급등 예상 종목들을 뽑아볼 수가 있고요. 영상을 통해서 전부 설명을 드릴 수는 없지만 누구나 쉽게 정말 간편하게 설정하고 이용할 수 있다는 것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자세한 내용은 설명서와 함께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다른 건 몰라도 이 검색식만큼은 꼭 받아가셔서 돈 버는 주식, 현명한 주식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 수익 내신 분들 다시 한번 모두 모두 축하드리고요. 사실 오늘도 오늘이지만 앞으로가 더 기대가 되는 그런 종목이기 때문에 조금은 여유를 가지고 접근하시는 것도 바람직해 보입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이 프로 고생했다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들 꼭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더 좋은 소식 가지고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이 프로였습니다.